Said I never fall, I never fall, I never fall, but then I fell for you. Back against the wall, against the wall, against the wall, that's how it felt with you. One weekend in Portland, you weren't even my girlfriend. We were walking and talking, and somebody said, let's get tattoos together, something to remember if it's way too soon.
저희 <laughs> 단수이를 가기 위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꼭 솔직히 뭐냐. 우리 첫날에 갔다.
한번 지하철을 타고서는 갈 예정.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어제 비 와서 걱정했는데 날씨가 매우 좋고요. 너의 아웃핏을 한번 확인해봐. 예, 오. <laughs> 잘 놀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사람도 되게 없고 고요하고 좋은데? 걸어서 어딜 가고 있지요?
그러니까 아기를 몰라. 대만 사람들한테 약간 떡볶이 같은 그런 거라고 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특징은?
사랑했던
맞습니다.
말씀 중에 나는 주걸륜 씨가 먹었던 <laughs> 그 맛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침에 잠깐 가볍게 먹고 <laughs> 사진 찍으려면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laughs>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어스.
너무 좋아져가지고
바람은
경희대 언덕으로 가든 날이 저 언덕 정도 올라갈 수 있지 아마도. 날 찍어주는 주석이. 아침을 먹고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
너가 가파른
짠다 또. 있나? 두걸린 씨가 사랑하던 식당으로 가는 게.
약간 생생정보통에 나온 데인가 보다. 여기 바이브가. 여기야?
아 맞네. 저 추베르 파는 표정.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추베르 표정 아니야?
중고등학교 때 많이 왔던 그런 가게래요. 아기 하나씩, 빠우사 하나씩? 아니면은
약간 떡볶이 맛 난다 하더라.
떡볶이 맛 나는.
아기 고양이.
어머, 고양이가 있는 이런 좋은 식당에. 아니, 얼굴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야, 겁나 귀엽게 생겼어. 와.
사람도 안 무서워.
우와, 겉에는 유부인가? 오, 진짜 거대한 고기 맛. 진짜 떡볶이 냄새가 약간 나는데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인데 너무 맛있어.
맛있다. 나는 빠오지 하나에 16원밖에 안 했어요.
빠오지 안에 아무
아니야, 있어. 완자 같은 게.
아.
대박.
아, 맛있다. 떡볶이 같은 맛. 진짜 약간 한국의 맛을 여기 와서 <laughs> 사올 걸. 아쉽네.
되게 연습하는 거 같아.
너무
너무 예뻐.
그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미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실제로 다니기도 했다는. 아.
제일 많이 찍은 장소였구나. 더 아쉽다.
이렇게 열려 있긴 한데 바로 진리대학교 가니까 여기 딱 나오는 거 봤을 땐 진리대학. 아, 그치. <laughs> 자, 도시락 까먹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뒤로 오기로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무지개가 보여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왜 아포칼립스로. 오, 오? <laughs> 아니, 보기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그 공사장이 가시는데? 가볼까?
말할 수 없는 비밀 촬영 장소가 아니었더라도 되게 나무도 많고 건물 자체가 예뻐서 다들 많이 왔을 것 같아.
더 안 찍어도 돼? 그래? 선배, 어디 가세요? 선배, 한국어로 물었는데 중국어로 답하는 거 너무 <laughs> 쫑난.
是中南，是不是台南？台南，台南。
너 스스로 중남이 되기로 작정했구나. 알겠어, 알겠어.
是不是台湾人这样的感觉？没有，我们没有说韩语，也可以看得出来。
아, 明白了。
明白了吗？哦。
我觉得他们
아, <laughs> 아, 예뻐서 나 찍었어 방금. 왕.
가이드, 이 가이드 조용히 해야 되는데 계속 설명하느라.
别说。
정말 다양한 국가들이 연계가 돼 있어서 9개가 있대. 미리 읽어보겠지. 이 가이드 이름 지켜.
이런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또 단체로 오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저기가 저쪽. 오케이. 아, 여기 찍는 척하면서 대기하기.
뒤에도 너무 예쁘다. 아이씨.
너무 좋아.
너 이제 약간 목을 쓰는 것 같다? 아닌가? 다행이다.
응. 그런 사람이 지었다가 외국 사람 들어왔다가.
잘 들었다가.
그래서 감옥도 있대.
그런 곳이구나.
감옥을 감옥도
감옥을 있었다고?
뭐든. 응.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란. Master bedroom. 주인방이라고 되게 좋네. 나도 이런 방 살고 싶어잉.
서양 화장실에서 셀카 한 장.
이건 뭐지?
소금도 한 잔에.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알겠구만. 웨이팅 하라고 해서 왔어요. 짠! 단수이 오면 먹어야 한다는 빙수 중에 하나. 예. 끝났어? 빨리 먹어야겠다.
나 이거 사 먹으면 무너지나 무서워.
그러니까. 너 그 게임 알지, 너?
이거 한 입에 이거 한 입 먹으면
딱이야? 어. 우리 영리하다.
그래도 맛있어 보이죠?
어디에? 괜히 사람들이 저거 다 못 먹겠다고 하는 거 있었구나.
와.
먹기 힘들다고 하는.
아, 야 진짜 힘들다. 여기 너를 레알 폭삭이거든.
이걸 그냥 너 쪽으로 떠 가라 위에를.
준비.
갈리긴 했는데 올만한데 여기? 괜찮아. view도 너무 좋고.
애매해. 그러니까 5점 만점에 4점?
응, 5점 만점까지는 아닌데 웨이팅 없으면 충분히 괜찮은 거. 응. 우리도 그냥 약간 동계훈련 마냥 밖에서 메뉴만 보고 온 정도라.
웨이팅 있다고 볼 수 없지.
응. 맛있네요. 맛있는데요? 그러네. 빙수가 꽤 유명한가? 응.
너무 좋아요. 낚시하고. 와, 여기.
그림 그리시나? 좋아. 뭐 화내시는 것 같아? 오, 예술 파티.
你猜一猜他画什么？
아님 말고. 와, 퍼포먼스 지려. 라이브였어, 씨.
오, 여기도 파네.
아, 여기 성기의 성지네. 그치. 근데 이게 제일 골 때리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레인보우 성기. 야, 시리즈가, 야, 와우. 대만의 불량식품 감상은 어떨지. 그냥 뭘 먹을까나?
이상한 게 많아요. 진짜 불량하게 생겼어. 쫀득이가 생겼다.
아니, 뭐야?
가루인데?
어? 별사탕. 아, 국룰이지. 터키시대. 이거 많이 안 봤어? 그래, 이거!
야.
야, 여기도 배지 있다. 아, 이런 것도 이미 봤어?
야, 이거 만져봐도 돼? 아, 이거 저렴했었다. 이거 150인 줄 알았어.
응, 우리 아까 봤던 거는 너 이런 식이면 계속 이런 귀걸이 사서 기강 잡는다.
120, 120 맞아.
많이 단돌이해? 어?
내가 존나 맛있게 먹는.
이거 또 주셨어.
아, 아, 所以这些 개도 봐.
와우. 튀긴 게?
정신 하나도 없어. 일단 벗어나자.
그러니까
벗어나자. 그게 진짜 없어.
여기 의자에 앉아서
좋아요.
많이 뛰어다니는, 와우.
어, 저때 바쁜 아저씨인데?
도베르만이 돌아다니고 있어.
여긴 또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또 달라.
아, 미치겠다, 아주.
미치겠네, 진짜.
아, 냄새 너무
냄새가 너무 좋아. <laughs> 약간 저기 앉으면은
여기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응. 뒤돌아앉아야 될 것 같아. 뒤돌아앉아.
맞아.
맛있겠다요. 강아지 짱, 아, 강아지. 너, 왜, 아, 나도 지금 달라.
아, 너무 좋다. 아니, 노래가 좋다는 뜻은 아니고.
아니,
아, 왼쪽에서 또 경쟁이 심해.
섞인다, 섞인다.
아.
와. 왜냐면 저긴 난간인데 여기 난간이 없거든. 그래서.
와, 이젠 진짜 일몰이다. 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같이 했지?
좋은 기운 주셨어.
네. 수많은 찍은 사진
이걸 위해 여기까지 왔다! 먹어서 너도 먹고 싶다는 줄 알았어. 아니, 안 먹었어. 짠차이위.
뭔 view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알고 싶다 view긴 한데 <laughs> 이 야들야들한 생선과 채소가 너무 잘 어울려요. 은근히 밥도둑.
생선만 있는 것도 아니라서.
채소도 있어가지고 우리 채소 섭취량이 많이 현저히 낮았잖아요, 여기 와가지고.
샐러드 먹었을 때 그 신맛. 밑반찬 왜 안 주시지? 그래.
늦게 갖다 주시긴 하더라.
설마 안 먹으신 거 아니야? 맞네. 얜 두부.
두부맛?
오이맛.
<laughs>
맛있어요. 근데 한국 오이무침 맛 똑같은 같은 오이라 그런가?
돼 있는데 거의 맛이 안 나. 그냥 두부 맛밖에 안 나고.
그러네. 고구마볼 처음 먹어봐요.
맛이 나의 이 표정을 숨길 수 없어.
라고 하는. 그래?
<laughs> 정말이냐.
약간 파시는 데인데.
저희는 매실가루까지 야무지게 추가했습니다.
왜 미?
어?
미.
어?
미.
什么米？
米饭.
어?
米饭 아니야?
米饭.
米饭. 그러네, 이거. 아, 이거 찾아봐.
아, 뭐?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음 야시장에서 다시 먹어볼 것 같아.
그러면 안에가 비어있어서 좋아.
맛있어요.
30이야?
너무 착한데?
많이 먹었거든요? 한 4개째 먹고 있는데 지금. 약간 저거 한 10개?
아. 진짜. 이제 다시 지하철 타고 기숙사로 돌아보겠습니다.
지하철에서 뭘 못 먹어가지고 여기서 먹었어요.
이게 너무
그냥 치워라, 모르겠다.
<laughs> 그냥 치래. 너밖에 안 나와. 근데 그리고 끝났어.